속보입니다. 2025년 내 집 마련을 둘러싼 트렌드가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점들과 새로운 흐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현재 내 집 마련에서 가장 크게 떠오르는 트렌드는 초소형 주택과 공유형 주택입니다. 대도시를 중심으로 주택 가격이 계속 상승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존의 넓고 비싼 집 대신 작은 면적이지만 효율성이 높은 주거 공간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 초소형 주택은 스마트 기술과 모듈형 설계로 내부 공간을 최적화해 기존의 좁은 공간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1인 가구를 중심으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공유형 주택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독립적인 개인 공간과 공용 공간을 함께 포함한 공유 주거 형태가 한층 발전한 모습으로 소비자들에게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공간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같은 관심사나 생활 방식을 공유하는 사람들과 함께 거주하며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편 기술의 발전으로 디지털 투어와 부동산 플랫폼이 2025년 내 집 마련에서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상현실 VR과 증강현실 AR을 활용한 집 내부 탐방이 보편화되면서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전 세계 어디에서도 집을 볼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부동산 거래가 더욱 안전하고 투명해지면서 직접적인 대면 거래보다 디지털 계약을 선호하는 사례가 늘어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늘어난 환경의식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요구로 인해 친환경 주택이 더욱 각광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양광 패널, 에너지 효율적인 설계, 지속 가능한 건축 자재를 사용한 집이 많은 소비자들에게 선택의 우선순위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정부의 제도적 지원과 함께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내 집 마련 트렌드를 살펴보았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부동산 시장 속에서 개인의 필요와 미래 가치를 고려한 현명한 선택이 중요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관련 소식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